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추 재배 과정에서 장마가 끝난 직후 꼭 해줘야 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장마가 평균적으로 언제 끝나는지 지역별로 간단히 알아보면요. 보통 중부 지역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칠월 이십육일 정도에 장마가 끝나게 되고요. 그리고 남부 지역이라고 한다면 조금 더 빠른 이십사일 정도에 평균적으로 장마가 끝납니다. 그리고 제주도의 경우에는 칠월 이십일경에 장마가 끝나니까요. 이 점을 고려해가지고 홍고추의 수확과 그리고 고추 재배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우선 장마가 끝난 직후 고추밭에 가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비바람 때문에 고추대가 이렇게 쓰러진 것을 많이 관찰할 수 있으실 거예요. 튼튼하게 고추 지지대를 세우고 고추끈을 둘러줬다 하더라도 그에 비바람이 많이 쳤다고 한다면 이렇게 고추대가 쓰러지기 마련인데요. 장마 기간 중간중간 오셔가지고 고추대를 세워주시는 그런 작업을 했을 수도 있지만 장마가 끝난 직후 다시 한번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고추대가 수직으로 자랄 수 있게 해 주셔야 되고요. 혹시라도 고랑에 물이 고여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고인 물 또한 고랑에 구배를 다시 주셔가지고 물이 자연스럽게 배수될 수 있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장마가 끝난 직후 밭을 관리해 주는 것만으로도 각종 병충해를 예방할 수 있는 길이니까요. 더운 날씨에 조금 수고스럽다 하더라도 꼭 이렇게 장마 직후 밭 만들기를 다시 한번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꼭 해줘야 될 일 하면요, 바로 웃거름을 주는 것인데요. 보통 고추 재배 같은 경우에는 밑거름을 충분히 줬다 하더라도 웃거름을 추가적으로 주면서 키워주는 아주 대표적인 작물이에요. 그만큼 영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고, 그리고 장마가 끝난 직후 같은 경우에는 영양분이 많이 밭에서 용탈됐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웃거름을 주면서 고추 재배를 이어가셔야 되는데요. 보통 고추 모종을 심고 삼 주 간격 또는 사 주 간격으로 웃거름을 일 차에서 삼 차 그 이상까지도 주면서 재배를 진행하는데요. 작은 텃밭이라 하더라도 본인이 홍고추 재배를 목적으로 한다면 삼 차까지는 꼭 웃거름을 주면서 키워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보통 고추 모종을 오월 초에 심기 때문에 오월 말 정도에 일 차 추비를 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로부터 한 달 정도 기간을 두고선 유월달, 유월 말 정도 보통 장마가 시작되기 직전이 될 것 같아요. 또는 장마가 시작된 직후가 될 것 같은데 이때 이 차 웃거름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 차 웃거름 같은 경우에는 장마가 끝난 칠월 말 정도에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웃거름을 지속적으로 주셔야지만이 고추가 계속해서 달리게 되고요. 그리고 파랗게 자랐던 고추가 상품성 좋게 이렇게 홍고추로 변해갈 수가 있습니다. 삼 차 웃거름을 줄 때에는 뿌리가 많이 활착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차 웃거름 준 자리인데요. 이렇게 이 차 웃거름 준 자리보다 조금 더 거리를 주셔가지고 웃거름을 주시면 됩니다.
웃거름 같은 경우에는 엔케이 비료라고 해서 질소, 인산, 가리 이 세 가지 주요 성분 중에서 인성분을 배제한 엔케이 비료가 있거든요. 이 엔케이 비료, 웃거름 전용 비료를 반줌 정도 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본인이 작은 텃밭이라서 이렇게 웃거름 전용 비료가 없다라고 한다면 복합 비료를 주시면 되고요. 이때도 주는 양은 비슷하게 반줌 정도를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학 비료가 아니라 유기농으로 재배를 진행하고 있다고 한다면 완숙 퇴비를 주시면 되는데요. 완숙 퇴비 같은 경우에는 그 양을 조금 더 추가해 가지고 양쪽으로 한 줌, 한 줌 정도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퇴비를 웃거름으로 줄 경우에는 그 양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양쪽으로 주기 조금 어려울 수가 있으세요. 특히나 삼 차 웃거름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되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웃거름을 주는 것 또한 아주 고된 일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때에는 뿌리가 많이 활착된 것을 감안해가지고 고랑에다가 퇴비를 뿌려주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칠월 달에 웃거름을 줄 때에는 장마가 끝난 직후 주거나 또는 장마가 끝나기 이, 삼 일 전에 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요. 이렇게 장마가 끝나기 직전에 웃거름을 주게 되면 비료가 장맛비를 맞아가지고 더 빠르게 토양에 흡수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이유에서 수도 설비가 없다라고 한다면 장맛비를 조금 더 이용해가지고 장마가 끝난 직후보다는 장마가 끝나기 직전에 웃거름을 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마 직후 꼭 해줘야 될 일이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빨갛게 익은 홍고추를 수확 진행해 주시는 것이에요. 보통 장마 중에도 이렇게 빨갛게 익은 홍고추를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작은 텃밭의 경우에는 건조기가 없기 때문에 수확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말릴 공간이 없으실 거예요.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 장마 기간일 테니까 말이죠. 이런 이유에서 장마가 끝난 직후라고 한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이렇게 빨갛게 익은 홍고추를 우선적으로 수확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수확한 홍고추는 그대로 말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신 사진처럼 깨끗이 씻어가지고 말려주셔야 돼요. 육안으로 봤을 때에는 장맛비를 맞아가지고 아주 깨끗해 보일 수 있지만 씻어보게 되면 고추가 많이 오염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연적인 오염뿐만 아니라 보통 고추 재배 과정에서는 워낙 병충해가 많은 그런 텃밭 작물이다 보니까 각종 농약을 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사실 농약을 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정도까지 병해 없이 그리고 충피 없이 재배하기가 거의 어렵거든요. 이런 이유에서 친환경 농약이 됐든 아니면 일반 화학 농약이 됐든 잔류하고 있을 농약을 제거하기 위해서라도 꼭 이렇게 고추를 말리기 전에 세척 작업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후에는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되기 때문에 고추 말리기 참 좋은 그런 달이 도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맑은 날을 이용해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고추를 말려주셔야 됩니다. 건조기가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추를 그대로 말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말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거 공간이 아파트여가지고 마땅히 고추를 말릴 공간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홍고추를 다발로 묶어가지고 나무에 걸어서 말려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팔월달이라고 한다면 소나기도 올 수 있고 그리고 태풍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체하지 않고 최대한 빨리 고추를 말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추 재배 과정에서 홍고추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장마가 끝난 이후 꼭 해줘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고추 재배 과정에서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고된 순간일 것 같아요. 수확 시기가 일 년 중 가장 더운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몸 관리도 철저히 하시면서 고추 재배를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